안녕하세요. 드림정류장 김희영입니다. 오늘도 덱스터 에거의 성공을 부르는 30가지 습관, 끝없는 추구. 네, 오늘은 14장입니다. 끈기의 에너지를 발산하라. 끈기의 에너지를 발산하라. 성공하고 싶다면 지금 하는 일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라. 덱스터 에거. 어느 젊은이가 나이 지긋한 현자를 찾아와 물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이름을 얻고 성공할 수 있을까요? 위대한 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결정하고 한 우물만 파면 되네. 얼마가 걸리든 그 길이 얼마나 험하든 원하는 것을 이룰 때까지 길에서 벗어나지 말게. 성공은 다른 사람들이 포기한 다음에도 얼마나 더 오래 붙잡고 있느냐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해야 할 일을 안다면 끝까지 하라. 삶의 기본은 꿈을 크게 키우고 무의식 속에 성공의 씨앗을 뿌린 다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겁니다. 혹시 살면서 그건 내가 남보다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던 적이 있습니까? 그게 무엇이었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나요? 분명 그 일만 생각하며 먹고 자고 살았을 겁니다. 다른 어떤 일에도 눈을 돌리지 않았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꿈을 향한 열정에 인내와 끈기, 인고를 보태야만 한다는 것을 잊곤 합니다. 끈기가 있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그만두는 시점에서 성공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사람들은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쉽게 포기하는 겁니다. 사실 사람들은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쉽게 포기하는 겁니다. 사실 사람들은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쉽게 포기하는 겁니다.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분명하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실패는 끈기가 가장 부족한 사람들 곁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승자와 패자의 차이는 간단합니다. 승자는 패자들이 하기 싫어하는 것을 할 뿐입니다. 단순히 시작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뭔가를 하기로 마음먹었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하십시오. 거대한 떡갈나무도 처음엔 땅에 묻힌 작은 씨앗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무엇이든 시작은 미미한 법입니다. 그러므로 기회를 잡았다면 끝까지 붙잡으십시오. 절대로 도중에 놓지 마십시오. 끈기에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불굴의 의지를 지닌 사람의 열정을 당할 것은 없습니다.
끈기가 있으면 세상의 모든 일이 가능해집니다. 만나고 싶은 사람을 모두 만날 수도 있습니다. 성공할수록 자신이 왜 그 일을 하는지 명확해집니다. 매일 나는 더 헌신하고 더 결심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근처에도 못 오게 하십시오. 성공 외에 다른 것은 생각도 마십시오. 난 해낼 거야. 이걸 할 거야. 반드시 이루겠어. 라는 생각만 하십시오. 끈기가 곧 결심입니다. 그리고 결심은 기회를 만듭니다. 그것은 꿈을 쫓을 기회, 여러분의 삶을 바꿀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우리는 매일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잡초에 끈기를 주십시오. 모든 위대한 일은 시간과 끈기를 필요로 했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수많은 열쇠로 실패했다 해도 마지막 열쇠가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경쟁자보다 1초 더 버티는 것이 여러분을 승자로 만들어줍니다. 세상은 결심하고 헌신하는 사람에게 자리를 내준다. 세상은 결심하고 헌신하는 사람에게 자리를 내줍니다. 신념과 희망은 우리가 한 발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이기도 하죠. 친구들끼리 서로 나누기도 합니다. 많이 퍼줄수록 더 많이 얻는 것이 희망과 신념입니다. 상황이 얼마나 나쁜지는 얘기하지 마십시오. 문제를 얘기하지 말고 꿈을 얘기하십시오. 원하는 것을 얻으면 얼마나 좋을지를 얘기하십시오. 꿈은 문제에 대한 해답이 됩니다. 누구나 넘어야 할 문제가 있지만 기쁨은 그것을 넘는 과정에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꿈은 얼마나 큽니까? 꿈에 더 헌신하겠습니까? 꿈을 현실로 이루겠습니까? 운이 없다는 얘기도 하지 마십시오. 운은 여러분이 결정하는 겁니다. 성공도 결정입니다. 힘껏 싸우기만 하면 됩니다. 상처만 생각하며 살지 마십시오. 아픔이 아니라 기쁨으로 사십시오. 꿈을 향해 계속 나아가십시오. 가치 있는 일은 노력 없이는 되지 않는다. 네, 덱스터 에거의 사업 비결 중에 한 대목이라고 합니다. 15장입니다. 현실은 중요하지 않다. 현실은 중요하지 않다. 현실은 중요하지 않다. 승자에게 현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불가능한 꿈을 꾸는 법을 배우십시오. 현재의 상황을 넘어서는 상상을 하는 사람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결코 끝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는 상상력이라는 천부적 재능이 있습니다. 현실의 발목을 잡히지 않으면 여러분의 눈이 기회를 볼 수 있고 여러분의 귀가 방향을 들을 수 있으며 여러분의 정신이 도전을 즐기고 여러분의 마음이 길을 찾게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는 뇌가 모르는 눈이 있습니다. 매일 여러분의 상상력을 키우십시오. 꿈을 멈추면 문제가 불어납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인 꿈에 물과 비료를 주고 키워서 우리 자신을 성장시킬 책임이 있습니다. 주유소에 가서 여러분의 꿈을 말하면 모두들 비웃을 겁니다. 하지만 성공자들에게 꿈을 말하면 서로의 꿈을 얘기하며 공유할 수 있을 겁니다. 어떤 그룹에 속하고 싶습니까? 꿈을 꾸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그런 일은 없을 거야, 안 될 거야, 미쳤구나 하는 사람들입니까? 가장 훌륭한 교육은 여러분보다 먼저 그 길을 간 사람들에게 배우는 것입니다. 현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닥쳤을 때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어떤 정보나 사실을 들이대면서 여러분이 틀렸다고 하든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나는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굳게 지켜야 합니다. 성공자들은 이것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성공자들은 스스로 사다리를 만들어 꿈을 향해 올라갑니다. 중단하면 지는 것이다. 중단하면 지는 것이다. 사람들은 보통 시작하는 데 들어갈 시간보다 훨씬 더 빨리 그만둡니다. 바로 그것이 문제입니다. 인생의 비극은 사람이 사는 동안 그 안에서 생명이 죽어간다는 겁니다. 죽을 때까지는 아직 죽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의 모토로 삼으십시오. 몇 년 전 한 남자가 살았다. 40세에 죽고 65세에 묻혔다는 말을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꿈을 키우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지 않는다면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생물학적으로만 살아있을 뿐입니다. 난생 처음 해보는 것을 마지막으로 해본 것이 언제입니까?
여러분의 사명은 끝났는지 아닌지를 알아보는 좋은 기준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직 살아있다면 아직 안 끝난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이제 남은 세월밖에 없습니다. 남은 인생을 지금보다 더 나은 삶으로 만들 것이냐 아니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매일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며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런 삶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미래는 우리가 선택하는 겁니다. 게으른 사람은 항상 하지 않는 일로 평가를 받습니다. 반면 부지런한 사람은 해놓은 일로 평가를 받습니다. 뭔가 결과를 만들어내십시오. 우리가 더 열심히 일할수록 중단하기는 그만큼 어려워집니다. 끈기는 습관입니다. 중도에 포기하는 것 역시 습관입니다. 둘 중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삶은 180도로 달라집니다. 평범한 재능을 가진 사람이 탁월한 성공을 거두는 것은 언제 그만둘지를 몰랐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성공을 못하는 것은 성공할 운명임에도 성공하지 않기로 결심하기 때문이다. 네, 조지 앨런. 부를 잃는 사람은 많은 것을 잃은 것이고 친구를 잃는 사람은 더 많은 것을 잃을 것이나 용기를 잃은 사람은 모든 것을 잃은 것이다. 네, 17장입니다. 불굴의 의지로 계속 나아가라. 세상에 어떤 것도 끈기를 대신할 수 없다. 성공은 출입문이 아니라 한 번에 하나씩 올라가야 하는 계단입니다. 다음 계단을 오르기가 두렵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단을 오르지 않는다면 어디로 갈 생각입니까? 계단에서 그 자리에 머문다는 것은 있을 수 없으므로 내려오는 길밖에 없습니다. 나는 현실이 어떻든 자신이 가고자 하는 곳을 바라보는 버릇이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가고자 했던 길을 멀리 내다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그럴 때마다 느리긴 해도 폭발력이 축적됩니다. 나는 많은 것이 우리가 어떻게 보느냐에 달려있다고 믿습니다. 과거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마음에 안 드는 부분만 바라보지 마십시오. 가고 싶은 곳에 계속 집중하십시오. 성공을 향해 가는 사람들은 이상 하나를 믿고 그것을 이룰 때까지 버팁니다. 그것은 마치 나무를 심는 것과 같습니다. 나무를 심을 때 3달 내에 다 자라라, 3년 내에 다 자라라, 안 그러면 잘라버리겠다 라고 하십니까?
승자는 항상 현재 있는 자리보다 멀리 내다보고 계속 걸음을 옮깁니다. 패자는 다른 사람들이 중단하는 것을 보고 너무 빨리 포기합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버틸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나 나는 우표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우표는 우편물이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붙어 있어야만 소용이 있는 겁니다. 18장입니다. 승리를 얻은 후 중단하지 마라. 만족은 노력에 있는 것이지 성취에 있는 것이 아니다. 충분히 노력했다면 충분히 승리한 것이다. 앨버트 아인슈타인. 대부분의 사람들은 항상 끝을 바랍니다. 하나의 성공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승자들은 끝에 가까워질수록 새로운 시작이 필요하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의 성공을 이루는 지점이 또 다른 성공을 위한 시작 지점임을 아는 겁니다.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바라보라. 더 좋은 길을 찾았다면 그 길을 더 좋은 길로 만드십시오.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각나지 않는다면 기존의 아이디어를 더 잘 활용할 방법을 찾아보십시오. 현상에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발전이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대부분 실패하는 이유는 성공한 계획에 지속적으로 새로운 계획을 보탤 끈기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빵을 만들기 전까지는 도토리도 먹을만 했다. 새로운 것을 만들 수 없다면 최소한 개선이라도 하라. 중요한 것은 미래의 나를 위해 현재의 나를 언제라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것이다. 평범한 사람과 비범한 사람의 차이는 좀 더에 있다. 일단 성공했다면 다음에는 좀 더 어려운 것에 도전하십시오. 여러분은 분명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성공은 어느 정도입니까? 어느 정도의 성공을 원합니까? 살아가면서 우리의 한계를 시험해 보지 않으면 우리 안에 무엇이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다 안다는 사람은 절대 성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성장하기 위해 그 자리에 있는 겁니다. 삶이란 곧 성장이니까요. 누가 한 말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평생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내일이면 할 일이 더 많이 쌓일 것이다. 실패는 어제의 성공에 안주해 주저하는 사람을 기다린다.
생산적인 뭔가를 만들어내십시오. 남의 일에 이러쿵저러쿵 참견하려 하지 말고 여러분의 길을 보십시오. 여러분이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면 이리저리 헤매게 될 뿐입니다. 자신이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를 아는 것, 그것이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나는 절대로 끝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바라봅니다. 새로운 시작. 프로젝트가 일요일 밤에 끝난다면 월요일 아침에 더 큰 일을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더 높은 것, 더 큰 것, 더 원대한 목표를 향해 달려야 합니다. 꿈을 크게 가지면 문제나 실패도 성공을 향해 가는 우리의 발걸음을 막을 수 없습니다. 어느 정도란 의식은 인류 최대의 질병이다. 인생이란 필요의 문제가 아닙니다. 새로운 필요를 만들어내는 것, 바람과 희망을 필요로 바꾸는 것, 그것이 인생입니다. 인생의 묘미를 맛보려면 치열하게 살고 인생을 늘릴 수 있는 데까지, 아니 그보다 더 늘려 살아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꿈이 무엇이든 흥미진진하게 반짝거리도록 닦아 놓으십시오. 꿈을 계속 늘려나가고 키워나가십시오. 중요한 것은 꿈을 품는 것이 아니라 꿈을 쫓는 것, 항상 꿈을 향해 달려가는 겁니다. 꿈을 이루면 새로운 꿈을 품어야 합니다. 그래야 항상 더 큰 꿈, 더 나은 꿈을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만족하고 나태해집니다. 나는 재정적으로 볼 때 어느 정도라는 게 인류 최대의 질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어느 정도는 자부심으로, 가을이 오기도 전에 배가 부른 자만심으로 이어집니다. 어느 정도에 빠지면 넘어질 준비가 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의식에 젖으면 내가 어떤 사람인데 라는 생각에 해야 할 일도 안 하고 계속 가야 할 길도 멈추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가능한 한 계속 갈 수 있도록 이런저런 장치를 마련해 둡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를 채찍질 해줄 더 큰 꿈이 필요합니다. 편안하다, 이제 됐다는 생각이 들면 뭔가 잘못된 겁니다. 그때는 더 큰 꿈을 꾸든지 아니면 죽든지 둘 중 하나죠. 나는 죽을 때까지 노력해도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을 다 가질 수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직 내가 만나보지 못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생활을 누리고 있든 나는 그들을 도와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슬플 때는 내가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다는 느낌이 들 때입니다. 그 느낌은 죄책감이 되어 어디를 가든 따라옵니다. 여러분, 나이가 70이든 17이든 상관없습니다. 숨이 남아있는 한 죽을 힘을 다해 사십시오. 꿈을 꾸고 여러분이 가진 모든 것을 거십시오. 네, 꿈은 동기부여이다. 데스트 데거의 사업 비결 중 한 대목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네, 여러분들과 또 함께 있고 내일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